가시은의 을묘생 토끼띠. 네, 토끼띠들이요 보면은요 순한 것 같으면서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속고집이 되게 많고요. 속고집이 많고 막 미친 듯이 물지는 않아요. 야금야금 나를 물어뜯어요. <laughs> 화가 나면 야금야금 물어뜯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속이 뒤집어지죠. 왜냐면은 정말 나는 뭔가가, 왜냐면은 이게 화가 났으면 화가 났다고 표현을 해야 되잖아요. 표현을 하는 게 아니고 아니야 괜찮아 하면서도 속으로 이렇게 막 이게 있어. 이게 있으면서 모르게 알게 모르게 나를 조금 이제 물어뜯거나 이제 우리가 뒤통수 친다거나 이렇게 하는데 나빠서 그런 게 아니에요. 타고난 기질이요. 드러나는 기질이 아니에요. 을묘생들이 보면. 드러나는 기질이 아니고 드러낼 수도 없는 기질들이에요. 그래서 되게 뭐냐면은 속이 깊으신 분들인데 이 속이 깊고 이렇게 드러내지를 못하다 보니까 속앓이를 되게 많이 하세요. 속앓이를 많이 하고, 근데 우리가 속앓이를 하면서도 티가 안 납니까? 티가 나죠. 그러면 불만 있으면 얘기해봐 이러면은 아니야 괜찮아 <laughs> 괜찮아 하면서도 자기는 막 이래. 그러니까는 되게 답답한 거죠. 이렇게 왜 우리가 표출되는 사람들이 봤을 때는 굉장히 답답한 스타일인 거죠. 하지만 이게 을묘생들이 보게 되면은 굉장히 계획성도 있고요. 그리고 자기 먹을 복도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을묘생들을 보면 장점도 되게 많으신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이제 사람을 왜 우리가 돈 갖다 주는 사람을 좋아하는 게 아니라 사람 보는 눈이 있습니다. 왜 우리가 이제 부조리하고 불합리하고 이런 걸 별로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사람 보는 눈들이 있어요. 그래서 아, 저놈은 진국이네. 내가 다 이렇게 지켜보고, 아, 저놈이 하는 짓을 보니까 지켜보고 지켜보고 괜찮은 놈이다 보니까 아, 진국이네. 진국이니까 내가 도와줘야지. 이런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좋은 부분들도 되게 많아요. 근데 을묘생들이 보게 되면 건강을 되게 조심하셔야 돼요. 올해. 올해 건강을 되게 조심해야 돼요. 하반기 때는 건강을 되게 조심하셔야 되고, 건강에는 뭐 사고수, 낙마수가 좀 들어있어요. 왜 네가 길 가다가 다친다거나 아니면 뭐 물건이 떨어져서 다친다거나 이런 낙마수도 들어있고요. 급살. 이게 사고수도 급살이거든요. 갑작스럽게 찾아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는 병이라면 어디가 안 좋아서 병원 가가지고 고칠 수가 있고, 고쳐가지고 이제 우리가 약을 먹던가 수술을 하던가 뭐 이렇게 낫수는 이런 기간이 있지만은 급살이라는 거는 갑작스럽게 찾아오는 거기 때문에 그게 사고수라든지 물건이 떨어진다든지 넘어진다든지 이런 거나, 그리고 심장, 뇌혈압 이런 거 되게 조심하셔야 돼요. 물론 나이도 그런 나이대이긴 하지만 나이대라기라 하다보다는 나이가 있다 그래서 다 아픈 건 아니잖아요. 그죠? 하지만 올해 가시운에 들어서 이제 토끼띠, 을묘생 토끼띠들 같은 경우는 내 운수에서 그런 좀 불길한 운수가 들어있기 때문에 조금 부딪히는 게 되게 많이 들어가요. 부딪히면 소리가 꽝 하고 나잖아요. 그러니까는 차에 부딪힘, 뭔가 이제 길 가다가 넘어짐, 그리고 이제 뭐죠, 심장에 탁 하고 탁 튀어드는 거, 이런 거 되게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건강검진을 꼭 잘 받아보시고요. 길을 간다 하더라도 밤길 낮길 조금 많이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것만 조심하신다면 큰 문제는 없지 싶어요.